저는 주로 이제 주위에 제 시야에서 이제 포착되는 그 화면 속에서 이질적이라고 생각하는 요소들을 좀 수집을 하고요. 그리고 제가 만드는 그런 새로운 공간이 있는데 그 공간 속에 이제 배치를 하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냥 재밌는 작가였으면 좋겠어요. 이제 제가 하는 작업이 새로운 공간에 제가 좋아하는 거를 배치를 하는 작업을 하는데 이게 되게 거창한 세계관처럼 들리지 않았으면 좋겠고, 좀 사람들이 이제 평소에 자기 공간을 원하잖아요. 이제 취향으로 된 방을 꾸미거나 아니면은 이제 수조나 아니면은 풍경을 꾸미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자기의 작은 세계를 만든다고 생각하는데, 저도 그런 취미의 일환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무겁지 않고 재밌는 작업을 하는 작가라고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묘한 수조라는 게임을 얼마 전에 알게 됐는데, 그게 정말 기묘한 생물들이 수조 안에서 이렇게 발견되고 커가는 그런 게임이거든요. 근데 그게 되게 제 작업이랑 비슷한 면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의 그런 기묘한 수조는 어떻게 생겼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좀 상상을 하고 그 수조 속을 그리는 작업을 하고 있고요. 이 작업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만들어 놓은 그 공간이 약간 끝이 없는 좀 지하 세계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이게 그 지하 세계에 들어가는 그 입구라고 해야 되나? 모서리인 거죠. 네, 그거를 표현하고 싶어서 작업을 진행하고 있는 중입니다. 저는 이제 타인들한테 메시지를 주는 작업은 사실 아니고요. 이제 작업이 되게 조금 이기적인 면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그냥 제 눈에 띄는 요소들, 이질적이라고 재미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취향의 공간을 그리는 작업이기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봤을 때 색깔이나 아니면은 안에 들어가는 요소에 의해서 흥미를 느끼고 찬찬히 뜯어볼 수 있는 작업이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조금 재밌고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색깔 위주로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제가 작업 안에 들어가는 그 요소들이 제가 흥미를 느끼는 그런 부분들이나 아니면은 물건들을 가지고 오기 때문에 이게 개체수가 적어질수록 작업이 좀 단조로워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10년 후에도 이렇게 좀 제가 흥미를 느낄 수 있는 작업, 그리고 남들이 봤을 때 이게 뭘까 이렇게 좀 타인한테도 흥미를 끌 수 있는 요소들을 계속 지속적으로 찾고 흥미를 느끼는 그런 작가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